네, 안녕하세요. KPGA 투어 뛰고 있는 송민혁 프로입니다. 네, 이번에 KPGA 투어 인스타를 통하여 알게 되었는데요. 또 주식회사 경희라는 회사에서 또 이벤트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뭐 선수 모두나 잘 치고 싶은 마음은 있겠지만 그래도 더 60타를 한번 꼭 깨보자, 꿈의 50타를 한번 가보자라는 생각이 더 들었던 것 같아요. 네, 우선 59타라는 게 정말 쉬운 것도 아니고 선수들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은 꿈꿔보는 스코어인 것 같은데 그런 스코어를 또 축하해주는 의미에서 상금을 걸어주셔가지고 선수들 다 되게 좋아하는 분위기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작년 동아회원권그룹 오픈에서 그때는 파 71이긴 했지만 그래도 60타를 한번 기록을 했었는데 올해는 남은 대회 그래도 상금도 걸려있으니 한번 꼭 깨보겠습니다. 하늘이 한번 도와준다면 한 번쯤은 노려볼 만한 스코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.